제가 지금 이 새벽에 깨어있는 이유는 이런저런 일을 하기 위해서랍니다. 두루두루. 은빈이의 어느 봄날. 스프링 은빈. 밥 먹고 빵 먹으러 가는 길. 짜자잔. 나왔습니다. 제가 시킨 거는 따뜻한 얼그레이 밀크티랑요. 클래식 버터스콘이랑 에그타르트랑 빅토리아 케이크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향긋하네요. 이 위에 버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왜 이렇게 하루가 길지? 이제 짐 정리를 하려고요. 짐 정리하고 올게요. 1시 26분 새벽이에요. 와, 진짜 크죠? 오.
<laughs>
잠깐만요.
이거 지금 해가 되게 예쁘게 비쳐요.
그래요?
네.
안녕.
<laughs>
미션 성공!
미션 성공.
숙소에 도착했어요. 안녕. 어제 하루 비가 와서 쉬고 아마도 오늘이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은 출근길입니다. 그러면 오늘 촬영을 잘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또 출근길입니다. 어제와 다를 바 없어 보이지만 하루가 지났고요. 저는 이제 아까 아침 촬영을 마치고 숙소에 들어가서 씻고 잠을 안 자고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내추럴한 모습만 주구장창 보여드리는 건 또 처음이지 않을까 싶네요. 이게 저예요. <laughs> 이번 브이로그를 촬영하면서 어땠나 감상평을 좀 얘기를 하자면 에너지를 비축하느라 숙소에서 꼼짝을 안 했었는데 이 브이로그를 찍어야겠다라는 사명 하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아무튼 저는 마녀투 영화 촬영을 잘 끝내고 이제 서울 갑니다. 은빈이의 어느 봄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잘 자요.